지금 매도로 한 개가 지금 진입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거 올라오면은 저 두 개로 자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수급의 divergence도 걸릴 것 같고, 현재는 지금 매도존이죠. 지금 이제 매도존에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두 개로 진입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 추가로 자 진입이 됐고요. 자 추가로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올라오네요. 오면은 요것도 어, 추가로 받을 예정입니다. 어, 찍었는데, 찍었는데 추가는 안 되나, 안 되나요? 자, 여기까지 올라오면 차라리 추가가 되거라. 예. 자, 어, 자, divergence가 걸리, 걸렸다가 지금 풀렸죠. 자, 한번 걸렸다가 풀리는 것은, 아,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이런 말이 있죠. 다이브가 한번 걸리면은, 어, 면은 역시 그 다이브의 힘이 있다. 아, 이렇게 보시고요. 자, 찍는데 차라리 어, 체결은 안 됐습니다. 어, 여러 번 찍었는데 체결은 안 됐고요. 예, 하여튼 수급의 힘은, 어, 좀 떨어졌다. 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 한번 다이브가 걸렸기 때문이죠. 아, 자, 요거는 이제 내려오면은, 어, 추가된 것은 일단 본청을 하도록 하-, 하고요. 자, 지금 자, 음, 자, 오늘도 지금 현재 진폭이 삼 점 일오, 삼 점 일오, 삼 점 일오면은 웬만큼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수급이 한번 다이브가 걸렸다가 풀렸는데, 아, 그래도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이런 말처럼 한번 다이브에 걸린 거는 걸린 거다. 어? 자, 오늘 여기가, 어? 자, 고점이 되는지요? 자, 고점이 되는지. 자, 아, 여기가 있고 지금 여기 추가됐으면 그죠? 아, 벌써 본청을 하고 좋았을 텐데 여러 번 찍었는데 채-, 추가는 안 됐습니다. 예. 보면은, 어, 자, 추가한 것을, 어, 요걸 갖다가 두 개가 아니라 하, 하나로 바꾸겠어요. 예. 예, 예, 예. 하나로 한 개로 바꾸고, 자, 예. 그래, 아까 저 두 개가 추가가 돼서 얼마나 좋았어요. 여러 번 찍었는데 추가는 안 되고, 예, 요건 일단 본청을, 본청을 하고요. 자, 예, 일단은 그렇게 해서 본청을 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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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계약수는 지금 이 두 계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계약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 지금 빠지기는 한 십까지는 아, 빠, 빠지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쭉 빠져줄 것인가? 자, 쭉 빠져줄 것인가? 예. 자, 자, 빠져주고 있는데요. 예. 수-, 수익이 많이 나다가요. 어, 도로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면 요거는 세 개로 바뀌었습니다. 예. 자, 지금 보면 다이버전스도 될 것 같고요. 예. 뭐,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죠. 자, 자, 여기서는 자, 세 개로 바뀌었습니다. 예. 자, 추가를 합니다. 자, 예. 그래서 자, 추가가 자, 됐고요. 추가된 것은 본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된 것은 자, 본청을 하고요. 예.
자, 추가된 것은, 자, 자, 추가된 것은, 예. 추가된 것은, 자, 자, 본청이 되나요? 자, 추가된 것은, 자, 예, 추가된 것은, 자, 자, 본청을 했고요. 본청한 것 가지고 또 이 고점을 기다리겠습니다. 추가된 것을 또 본청을 했기 때문에 본청한 것 가지고는, 자, 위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자, 지금, 지금 계약수가 세 개입니다. 자, 계약수 세 개. 아무리 안 빠져도 오공까지는, 십까지는 지금 빠지는 걸로 돼가 있는데요. 자, 예. 자, 예. 자, 자, 계약수가 세 개 가지고 있을 때 좀 쭉 빠져봐라. 예. 예. 자, 오늘 여기가, 여기가 오늘 고점이 됩니까? 자, 그렇죠. 예. 자, 빠질 때 쭉쭉 한번 빠져보자. 자, 지금 세 개를 가지고 있으면 세 개. 아, 세 개니까, 어, 수익도 날 때 금방금방 나네요. 자, 한번, 자, 한번, 자, 오공까지 한번 가자. 어, 예. 어, 예, 좋습니다. 어, 십육만 원. 어, 이십, 어, 이십오만 원. 어, 자, 수익이 쭉쭉 납니다. 네, 삼십만 원, 삼십만 육천 원이죠. 뭐, 이 정도에서 일단 한번 끊을까요? 예. 어, 자, 자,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쭉 빠져봐라. 예. 어우, 세 개니까 뭐, <laughs> 수익이 막 금방 나네요. 자, 자, 쭉 밀어봐라. 자, 자, 예. 그러면 한, 한, 한 칸 더 올려요? 올려. 아, 이거 지금 빠지면은요, 좀 한 십까지는 지금 빠지는 걸로 돼가 있는데, 야, 이 개수가 있어가지고, 어, 자, 빠질 때 쭉 빠져라. 그죠? 그렇죠? 예. 자, 그렇죠. 예, 이야, 드디어, 자, 이 층을 재층이 되었습니다. 자, 아침에, 자, 삼십구만 사천 원, 자, 수익으로, 자, 입층을 합니다. 자, 오늘, 오늘은, 자, 매수봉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어, 아침에 아홉 시 삼 분에 제가 채팅으로, 자, 매수봉이라 했는데, 예, 매수봉이라 했는데, 어, 매수를 진입을 못했어요. 여기 이제 이 가격이 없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시가, 시가, 어, 또 수급이, 수급이 플러스로 바뀔 때, 아, 이럴 때 매수봉을 믿고 이걸, 어, 진입을 해야 되는데, 자꾸, 어구야, 왜 이렇게 많이 빠져요? 어, 이렇게 이제 눌림, 눌림을 받으려 그러다가, 어, 매수존을 기다리다가 이걸 다 놓쳤어요. 놓쳤고, 이제 아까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매도존이 있었죠. 그죠? 지금은 변경돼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매도를 해가지고, 어, 그래도 오늘 삼십구만 사천 원 수익으로 자, 확정을 지었고요. 이제 해외 선물도 이제 수급이, 어, 매도로, 매도로 빠지네요. 예, 그래서 요거, 요거는 뭐 올라오면은 또 한번 매도 보고, 눌림 매수를 주면은 눌림 매수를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삼십구만 사천 원. 예. 이백구십이다. 이백구십, 중심 행사 이백구십이다. 아, 그렇다. 일 번. 오늘 중심 행사가가 이백구십이다. 요, 요, 요 이백구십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죠? 어, 그죠? 예. 그러면은 중심 행사가에 위에 행사가 하나, 아래 행사가 하나, 이렇게 보십시오. 자, 이렇게 보면은 그 이백팔십칠을 한번 보자고요. 이백팔십칠을, 이백, 이백팔십칠을 보면은, 아, 아이고야. 이백팔십칠을 보면은, 잠깐만요. 어, 지금, 어, 이백팔십칠을 보면은, 조금, 조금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백팔십, 요, 얘가 중심 행사가고 아래 행사가 이백팔십칠을 보면, 자, 여기를 보십시오. 오늘 하단이 얼마예요? 오늘, 오늘 이렇게 세 개선이, 세 개 행사가 있으면은 이것이 이백구십 행사가고 이백구십이고 이것은 이백구십이죠. 이백구십이 행사가. 여기가 이백팔십칠 행사가죠. 저점은 이백팔십칠 아래 행사가에서 나옵니다. 고점은 위에 행사가에서 나오고, 그럼 아래가 이백팔십칠이 오늘, 오늘 상단 하단이 얼마예요? 상단 하단이 오 점 육팔이죠. 오 점 육팔, 상단이 오 점 육팔, 하단이 사 점 사팔이란 말이에요. 사 점 사팔. 사 점 사팔이란 말이에요. 그래? 그렇다 삼 번. 네. 그러면은 여기 보십시오. 얘가, 얘가 사 점 삼팔까지 왔죠. 그죠? 사 점 삼팔. 사 점 사팔인데 풋이, 풋이 사 점 삼팔까지 왔다. 사 점 삼팔. 사 점 삼팔. 그러니까 이 사 점 사팔을 돌파를 못했죠. 아, 못해서 요 프리가를 여기서 오늘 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한번 봅시다. 그럴 때 여기는 뭡니까? 아, 하단 지지죠. 하단 지지. 아, 그렇다 오 번. 아, 그럴 때, 아, 네가 넘지 못하면은 여기가 저점이 되면은 요것이 하단 지지란 말이에요. 자, 하단 지지니까 어디를 갑니까? 어디를 가요? 하단 지지니까 이 상단 가죠. 상단. 하단을 지지하면은 상단을 가는 거예요. 상단을. 매도를 하더라도 상단 위에서 매도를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요 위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어, 여기서 이, 이 수익을 갖다 냈단 말이에요. 아, 이 원리를 갖다가 자꾸 자꾸 보시라면, 아, 네가 그러면은 네가 사 점 사팔 넘지 못하면은 이 하단 지지가 되겠네. 그리고 오늘 매수봉이잖아요. 매수봉. 그죠? 매수봉인데, 아, 매수의 그 눌림 기회를 안 줬어요. 안 주고 그냥 바로 그냥 날, 날라버렸죠. 아, 그래서 조금은 안타까운데, 그래도 우리가 오늘 매수봉이라는 거는 틀림이 없죠. 아, 그랬을 때 이제, 아, 그러면 이 하단 지지가 되면은 상단을 가겠다. 그래서 매도를 하더라도 일단 상단까지 오는 거 봐가면서 판단을 하자. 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상단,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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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단, 상단, 하단. 어, 지지냐, 저항이냐, 지지냐, 붕괴냐를 갖다 보고서, 어, 이걸 갖다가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백구십이가 어디로 와요? 오 점 공팔을 오죠. 오늘, 오늘, 오늘 프리가가 오 점 공팔이죠. 오 점 공팔. 이것이 오 점 이이까지 왔다. 그래서 중심 행사가는 지금은 중심 행사가 이백구십이죠. 그래서 이 중심 행사가 이백구십이가 프리가 오 점 공팔을 갖다가 오른 겁니다. 그래서 오 점 공팔 정확하게 도달했죠. 그죠? 오 점 이이까지 도달했죠. 그래서 이 프리가의 고점 저점 그리고 목표가를 갖다가 보면서 해야 되고요. 우리도 뭐 오 점 공팔 놓고 여기서 이제, 이제 매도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거예요. 매수를 못한 거는 뭐 매수존을 안 주니까 뭐 어쩔 수가 없었고, 그래도 오늘 매수봉이라는 걸 갖다가 잘 봤습니다. 그죠? 아, 예. 자, 오늘 우리가, 우리가 수익을 낸 거는 여기에서 수익을 냈죠. 어, 매도로, 매도로, 어, 여기서 수익을 냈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가 매수봉인 거를 알았는데 뭐 이렇게 뭐 수직으로 올라가니까 그 매수할 기회는 없었고, 자, 올라오니까 이제 우리가 매도로 대응을 해서 이렇게 수익을, 어, 수익을 냈고요. 어, 지금 오늘 뭐 매수봉인데 뭐 아침에 눌림을 안 주고 바로 올라가니까 뭐 시가나 가격 보고 아니면은 참 이거 진입하기가, 어, 어려웠다. 어려웠다. 그리고 지나놓고 보니까 오히려 좀 이 매도가 지금 뭐 이렇게 뭐 거의 지금, 거의 지금 뭐, 어, 저, 저점까지 왔습니다. 어, 진폭은 삼 점 삼공이고요. 지난번 보니까 오히려 이 매도가 더, 더 컸죠. 예. 월요일 날이 언제죠? 어, 이십 일 날이네. 이십 일 날. 아, 이만 팔천 원이 모자라네요. 아, 자, 자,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아, 이번 주에, 아, 여러 개 수익을 냈는데요. 하루도 손실이 없이, 어, 수익만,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수, 아, 손실 없이 이렇게 수익만 이십이만 칠천 원, 십오만 칠천 원, 삼만 천 원, 십육만 천 원, 오늘 삼십구만 사천 원 해갖고, 아, 이만, 이만 팔천 원이 모자라네, 백만 원에서. 그래서 이번 한 주에 약 구십칠만 원을 갖다가 수수료 다 빼고 순수 수익이 구십칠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벌어들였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이 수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급. 수급. 예, 이 수급을 가지고 장을 갖다가 판단을 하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나가고 있고요. 어, 지금 연승, 이, 이날이 월요일이고, 이게 화요일이고, 수요일이고, 어, 목요일이고, 오늘 금요일이죠. 매일매일 이렇게 연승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자, 이제 주말 휴일, 어, 즐겁게 보내시다가 또 월요일날 우리 요 수급의 고점 저점을 보고서, 어, 또 매매를 또 하도록 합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저 오늘 밤, 오늘 밤 아홉 시에, 어, 오늘 밤 아홉 시에, 어, 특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자, 특강 시간에, 아, 아까 질문한 거, 어, 잔량 divergence, 잔량 divergence를 갖고, 어, 집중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수급 보는 방법, 어, 뭐 이런 것 해가지고 오늘 밤 아홉 시에, 아, 특강으로 또 우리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어, 합니다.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자, 즐거운 주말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